이 시계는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 미국 엘에이의 그리니치, 그리니피 천문대에 갔을 때 샀던 건데, 지금은 배터리가 다 돼서 시계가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후방은 열어놨는데 이 후방 쪽 홈이 보이시면 그거를 이제 이 송곳으로 열어주고 이렇게 내부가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구조는 아주 간단한데 여기 보면 엘알 육이육이라고 돼 있어요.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다이소에서 건전지를 사는데 엘알 육십육이라 돼 있어서 아닌가 하면 보면 여기 보면 엘알 육이육짜리도 같이 호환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 하나를 꺼내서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. 깔끔하게 그리고 이 친구인데 교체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를 새 건전지로 바꿔서 교체를 해주면 과연 네, 작동이 잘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분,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설치를 해주고 뚜껑까지 줄 마무리를 해서 딱 닫아주면 시간이 완성됩니다. 그럼 현재 시각이 십육 시 이십삼 분. 십육 시 이십삼 분에서 네, 더 맞춰서 이제 잘 돌아가죠. 약간 소중한 그린히피 천문대의 어, 회중시계를 잘 고쳤습니다. 이게 그때 엘에이 갔을 때 샀는데 아, 정말 인상 깊었어요. 거기가 라라랜드 그 영화 촬영에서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. 아무튼 잘 고쳤습니다.